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엠비입니다.
참 어느덧 사월입니다.
에휴,
어젠 어떻게 보내셨습니까?
정말 조용히 보냈습니다.
아이고, 안타까우셨겠어요.
왜요?
어제 만우절이라 그 엠비님한테는 국경일 같은 건데, 그 대신에 오늘 내가 들어드릴게.
응. 국경, 에이.
에? 저 어제 못 친 거짓말 오늘 치세요.
저는 거짓말을 못 칩니다.
<laughs> 역시 바로 나온다.
내 가오는 정직.
그것도 한번 해보, 해보셔. 저 새빨간 그거. 응?
아, 이거.
응, 응.
독둥땅이 어떻다고요? 비비개가 어떻다고요? 다 쇠빨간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야, 그래. 역시 엠비님 그 레파토리가 나와줘야 제맛이지.
근데 뭘 모르시는구나.
뭐를요?
남들이 거짓말할 만우절에 나는 원래 하루 쉬어.
아,
나도 일 년 중에 하루는 쉬어야 될 거 아니야.
그렇구나. 응?
뭘 또 그렇구나, <laughs> 농담인데.
거짓말도 인이백이지요.
백이지.
응, 거짓말 잘하는 비법은?
비법.
예.
거짓말을 잘하는 비법이라면은 남을 속이려고 하면 안 돼.
어, 그러면은, 예.
그런 거 그 기본적인. 나를 속여야 된다. 나, 나를.
아하.
내가 우선 내 자신을 감정에 속여.
그게 고수구나.
그 이후부터는 이제 탄탄대로인 거야.
응?
이게 쉽지가 않아. 이게 내공이 있어야 된다. 이게. 응.
그러면은 저기 본인이 생각하실 때, 아, 이거는 내가 했던 거짓말이지만 진짜 끝내준다.
응. 응.
응? 기막히게 잘했다.
응.
이제 그렇게 생각되는 대표적인 거짓말 어떤 게 있으세요?
말해도 모를 텐데.
아이고, 왜 우리도 다 알지.
몰라.
알 거예요.
아, 모른다니까.
예? 뭔데 어떤 거짓말인데? 응?
기도할 때.
아,
주일마다.
그 하늘도 번번이 속아요?
아, 왜 또 진지해? 이 사람 참 개그도 못 치겠네. 왜, 왜 그래?
아니야, 저기 개그 아닌 것 같아가지고.
개그야.
아닐 거예요. 응?
아이, 왜 이제 못 믿어? 사람 말 진짜 못 믿네. 개그야.
사람 말을 다 못 믿는 건 아니에요.
그럼 누굴 못 믿어? 나? 에이, 진짜.
그걸 뭘 물어봐.
아, 됐거든요, 진짜.
사람 곤란하게 그거를.
난 이래서 같이 놀기 싫은 거야.
아이고.
간둡시다, 간도. 난 뭐 들어갈라니까, 간도. 아이고.
같이 가야지요. 문 엽시다.
응.
에헤. 안녕하세요. 오공삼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칠일육이에요.
응, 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어저께도 티비에서 그거 하던데. 언론과 삼성의 유착관계.
언론을 뭐 거의 먹었더라고.
많이 먹었더라.
언론사 간부 중에 왜 이렇게 거지들이 많냐?
그러게.
어?
응? 아, 그럴 거면 왜 펜대를 잡어 깡통을 차지?
지금도 여전한가 봐.
외려 더하대잖아요.
아유, 거지들.
그 엠비님도 임기 때 애들 많이 먹여줬다며요.
어, 내가 관리했지.
그 접대해준 기레기들 명단 봤어요. 보수 매체 위주로.
해줘야 돼. 해줘야 애들이 이제 훑어주거든. 응?
음.
물고빨고, 응? 잘한다 잘한다 해주고, 응?
그 술 좋아하는 애들 술 사줘.
어.
밥 좋아하는 애들 밥 사줘.
떡 좋아하는 애들은 떡 사줘.
그래, 그 떡고물 챙기기 좋아하는 애들 많지 또. 응?
근데 그런 애들 덕분에 우리가 잘 놀았던 거 아니야.
아이고, 암요.
그래.
걔네들 공이 크지요.
솔직히 저 눈 부라리면서 우리 응? 검증하고 막 하기 시작했으면은 애당초 우리는 권좌 자체를 못 올랐을 거야.
오르고 나서도 마찬가지였고.
그럼 그럼 감시 견제 그 몰라서 못 했겠어?
응.
안 한 거야. 감춰준 거고.
예, 참 덕분에 관권 선거, 응?
음, 그렇지.
댓글 공작질, 여론 조작질,
오만 가지 국회문란, 국정농단질.
강바닥에 자원외교에 그냥 혈세 펑펑 써대면서 잘 놀게 해준 거지.
나라가 아작이 나건 말든 언론은 지들 콩고물, 지들 뱃속 챙길 수 있으면은 뭐 도덕성이고 나발이고 뭐, 응?
음.
물고빨고 훑어대면서 그냥 잘한다 잘한다 막, 응?
참, 그 나한테도 그렇게 기사 써줬던 기자가 참 생각나네요.
응. 뭐 뭐
내가 매일 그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난대.
소설가야 그분?
<laughs> 그 십오 년 동안 항상 그 시간에 일어났고, 내가 파란 집에 와서도 변함없이 부지런했대.
<laughs> 어? 너. 아니 네 시 반에 일어난 적은 있나?
있지요. 물 마시려고.
아, 마시고 다시 자고.
일 차로 자고 또 이 차로 나눠서 잘 때 그 이 차 수면이 특히 꿀이거든.
아, 너무 꿀이라. 아침 열 시, 열한 시까지 막, 응? 못 일어날 때도 있고.
그렇죠. 예, 전화벨이 울리든 말든.
방문을 두들기든 말든.
예, 제가 그래서 나중에 그 어떤 그 어떤 그 프로그램 제목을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내가 자, 이거다.
어, 어, 어.
그냥 무릎을 쳤잖아.
어떤 거?
이불 밖은 위험해.
<laughs>
참 저거는 내가 출연해서 주인공을 했으면은 딱이다 싶을 만큼 이 삘이 그냥 확 오더라고.
어. 어. 지금은 그 현실에 맞게 한번 바꿔봐. 바꾸면 위험해. 그냥 이 안에 계속 있을래. 이, 이거 어때, 이거? 어?
아, 그것도 괜찮겠.
그래, 괜찮냐? <laughs> 에이.
저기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우리 콩고물 좋아하는 기레기들, 나팔수 공범 언론들 덕분에 우리가 막 참 잘 놀았다. 이거는 뭐 확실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참 그런 공범 언론들이 드글드글한 덕분에 예, 구 년 동안 나라도 많이 휘청거렸는데, 근데 걔네들은 책임은 전혀 안 지니까 어찌 보면은 참 좋은 직업들인 것 같고.
예. 아마 지금도 또 호시탐탐 기회 볼걸?
어,
언제든 콩고물 잘 떨어지는 권력을 지들이 만들었어? 다시 환경을 만들었어? 다시 받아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를 만들려고 할 거야.
아하.
뒷구녕에 숨어가 있는 저 언론 적폐들 바글바글하지.
바글바글, 응?
청산 시급하다 그거.
참 그나저나 그 엠비님은 여전히 조사 안 받으시고 사모님은?
음, 음. 안 되잖아.
어.
내가 감옥에서 일하고 있는데 무슨 면목으로 검찰 조사를 받겠느냐. 그러면서 우리 와이프도 조사 뭐 거부했잖아. 어.
근데 그 말이 좀 이상하지 않아요?
뭐가?
그런 말은 좀 뭔가 잘했을 때나 예를 들어서 그 무슨 상을 받을 때 아이고 저보다 더 큰 공을 세운 분도 계신데 저한테만 상을 주시다니 제가 무슨 면목으로 상을 받겠습니까?
응. 어.
그 이럴 때나 어울리는 말이지 이게.
야, 정확한 지적이야. <laughs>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했어? 어?
무슨 훈장 받으라고 나오라는 것도 아니고 그 잘못한 거 있나 조사 받으라는데 그 무슨 면목으로 조사를 받냐니.
어.
그 말이 너무 웃겨갖고.
사실 나만 웃긴 게 아니야. 우리 쌍으로 잘 논다. 우리 쌍쌍이 웃긴다. <laughs>
그러게 그 함께한 세월만큼 닮으셨나 봐. 같이 웃기신다.
이제 우리 안 사람이, 아, 이제 내가 안 사람이구나, 지금은. 내가, 내가 안에 있구나. 하여튼 이제 우리 바깥에 있는 사람이 바깥에서 내 목까지 웃겨주길 바란다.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원고 끝났습니다.
그래요, 그럼. 점심시간도 끝나서 나도 들어가야 돼.
예. 가보세요.
예, 식판 깨끗하게 잘 닦으시고, 예.
그, 그쪽 오늘 밥 괜찮아요? 네, 네, 가봐야, 난 아직 모르겠어. 가봐야 돼.
안녕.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 주시는 팬 여러분, 안녕들 하셨는지요? 에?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지롱? 저는 배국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자, 오늘의 까불말 열어볼까요? 빠밤.
네, 의협 회장의 말이네요. 의료를 멈춰서라도 문통 케어를 강력히 저지하겠다.
아하.
일단 현재 가장 큰 현안이 이번 사월부터 그 상복부 초음파에 건강보험을 적용한다는 문제인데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지방간, 간경화, 뭐 췌장염, 담낭, 담도, 비장 뭐 이런 쪽, 상복부 쪽에 초음파 찍을 때, 응? 건강보험이 이제는 적용된다는 얘기지요?
네, 그래서 검사비가 반값으로 줄어들어요.
사월부터.
네, 그쵸.
지금 사월이고.
네, 그래서 시행됐죠. 의협에서는 그 반대하지만, 네.
의협에서는 일단 국민들 입장에서 부담이 줄어드니까 뭐 환영한다는 입장이겠습니다만은, 응?
근데 사실 상복부 초음파에 건강보험 적용한다는 거는 이미 전부터 얘기 나왔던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삼 년 전에 나온 계획이고요.
음,
이 년 전에 의료계랑 공동으로 보험 가격까지 이제 정하고 그랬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좀 지금 이게 새삼스럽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드는데 말이지요. 어떻습니까? 의협의 입장은 뭐래요?
어, 일단 의협 회장으로 당선되신 최 당선인은 이렇게 주장했네요.
음,
환자가 하고 싶어도 횟수를 벗어나면은 불법이어서 못하게 된다. 의사들이 문통 케어에 반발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환자가 원하는 꼭 필요한 진료를 제한 없이 제공하는 걸 정부가 막기 때문이다.
그런가요?
아니요.
아니네요.
아니에요.
초음파 횟수 제한이 있나요?
없어요.
그러면 이게 뭡니까? 의협회장의 주장은 거짓?
그렇죠.
아!
가짜. 잘못된 정보죠.
의사들이 문통케어에 반대하는 에? 가장 중요한 이유가 환자들이 원하는 필요한 진료를 제한 없이 받게 해야 되는데 그걸 정부가 막고 있는 것 때문에 반대한다 라고 되게 멋있게 얘기했건만 그게 가짜면은 무슨커녕 이거 에? 몹시 뻘쭘해진 상황. 한마디로 무리수. 에?
가짜. <laughs> 그러게요. 그래서 의협회장 최 당선인이 어, 약간 가짜 뉴스에 약한 게 아니냐, 뭐 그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분이 이제 지난번 국정농단질로 쫓겨나신 분 이제 탄핵 반대 시위도 열심히 참석하셨었고
네, 펄럭펄럭 극우 성향.
본인이 서북청년단의 정신을 계승하겠다 뭐 그런 얘기도 했고요.
네, 근데 뭐 그거야.
그거 좀 그거야 뭐 개인의 성향인 것이고.
음, 아무튼 그러다가 최근에 의사협회 회장으로 당선이 되셨어요.
아, 의사협회 회장으로.
네.
아, 에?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그래서 그런 건지 지금의 이런 방식도 좀 정치적인 게 아니냐, 너무 과격한 거 아니냐. 에?
음, 대정부 투쟁, 목숨 걸고 저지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저 같은 경우는 아는 의사분들한테 물어봤더니 문통케어 뭐 그렇게까지 막 강력하게 반대하진 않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몇 명한테 물어봤는데.
세 명.
아우, 많이도 물어봤네.
어, 엄청나지요. 아, 진짜 좀 온도차가 있긴 하잖아요. 의사분들 사이에서도.
그래요.
응?
뭐, 물론 각자의 뭐 그 입장차가 있긴 할 텐데, 일단 아까 얘기한 그 횟수 제한이 있다는 가짜 주장은 어쨌든 깔만하죠.
깔만합니다.
음.
심지어 지금 정부랑 협상도 중단하고 있잖아요.
네. 협상하고 대화하고 잘 풀어볼 생각도 좀 하시길 바라면서, 이제 살포시 까드릴게요.
그런 바람으로 까드려, 까드려.
하나, 둘, 셋.
아, 어, 야, 쿠션, 야, 이게, 어? 어? 끌어치기, 야. 각 제대로 봤습니다. 잘 깠어요.
난 잘 깔 줄 알았어.
어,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없는데 다음 거 빨리 하나 더 봅시다. 빠밤.
네, 우리 예술단의 평양 공연이 어제 있었고 내일은 남북 합동 공연이 있는데요. 어, 여러모로 의미 있는 공연에 걸그룹 멤버 한 명이 불참하게 돼서 논란이 좀 있었네요.
그건 이제 그 멤버가 문제가 아니라 그 기획사의 문제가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하루 전날까지 그 통일부 문체부가 불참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물론 뭐 도저히 뺄 수 없는 스케줄이 있었을 거예요.
음,
지난주에는 멤버 전원이 참석해서 일본 공연도 잘 마쳤지만은 이번 주 평양 공연 정도는 뭐 한 명쯤은 뭐 이렇게, 응? 기획사 입장에서 볼 때 하루 전날에 못 가요. 뭐 그래도 되는 거겠거니.
그런 융통성을 발휘했을 거예요. 뭐 이해합시다. 예.
하루 전날, 전날이니까.
아.
<laughs> 그래요. 뭐 대학 축제도 한두 명쯤 불참하는데 국가 행사 정도야 뭐.
당일날 못 간다 그럴 수 있던 거를 뭐 그 전날 얘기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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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딥니까? 기획사 일처리 좋아요. 어이, 정부보다는 언론에 또 먼저 올리는 거. 아, <laughs> 이거 좀 좋은 일처리였어요. <laughs>
암튼 뭐 우리 공연단 좋은 공연하고 수고하는데 괜히 그런 얘기로 분위기 깨지 말고요. 시원하게 까서 잊어버리죠.
잊어버릴까?
네.
아, 가만있어. 지금 저 방망이 들고 저 정근우인데. 정근우.
제발 그러지 마요.
까라고 하자.
자, 하나, 둘, 셋.
아, 정근우! 아, 쭉쭉 받아갑니다! 좌측!
자,
아, 홈런!
런 홈런!
홈런!
홈런입니다.
아, 홈런입니다! 솔로 홈런인데, 이제, 어, 칠 대 영에서 칠 대 일 됐어.
솔로가 어디야?
이제 따라가는데,
어제 십삼 대 일로 졌어. 이미숙, 진정 난 몰랐네.
네가 더 나빠.
그 전날은 일 대 십이.
난 몰랐거든, 그렇게.